하나님께서 오늘 저희들에게 복된 아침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215장 찬송하겠습니다. 내 죄 속해 주신 주께 힘과 정성 다하니 나의 온갖 언행샘사 주를 위한 것일세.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바치리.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바치리. 나의 손과 발을 내려 주의 명령 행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며 주만 찬양하겠네. 항상 주를 찬송하며 이 몸 바치오리다. 항상 주를 찬송하며 이 몸 바치오리다. 내가 주를 바라보니 나의 영혼 밝아져 십자가를 지신 주만 항상 바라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만 따라가리다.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만 따라가리다. 신기하고 놀라워라 영광스런 왕의 왕, 나를 친구 삼아 주사 편히 쉬게 하시네. 저의 날개 보월에 영원한 식 얻겠네. 저의 날개 보월에 영원한 식 얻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전도서 11장 9절부터 12장 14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전도서 11장 9절부터 12장 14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에 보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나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그런 날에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며 맷돌질하는 자들이 적음으로 그칠 것이며 창들로 내다보는 자가 어두워질 것이며 길거리 문들이 닫혀질 것이며 맷돌 소리가 적어질 것이며 새 소리로 말미암아 일어날 것이며 음악하는 여자들은 다 쇠하여질 것이며 또 그런 자들은 높은 곳을 두려워할 것이며 길에서는 놀랄 것이며 살구나무가 꽃이 필 것이며 메뚜기도 짐이 될 것이며 정욕이 그치리니 이는 사람이 자기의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고 조문객들이 거리로 왕래하게 됨이니라.
은줄이 풀리고 금그릇이 깨지고 항아리가 샘 곁에서 깨지고 바퀴가 우물 위에서 깨지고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전도자는 지혜자이어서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고 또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여 잠언을 많이 지었으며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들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신 바이니라. 내 아들아, 또 이것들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많은 책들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전도서는 우리가 묵상하는 것처럼 잠언보다는 좀 어둡고 더 암울한 분위기로 흐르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우리가 꼭 잊지 않아야 할 인생의 어두운 면들을 직면하게 해주고 직시하게 함으로써 우리에게 지혜를 주는 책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두 가지를 가지고 잠언의 전도서의 내용을 함께 묵상하기를 바라는데요. 순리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만이 남는 것이 있는 인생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꼭 얘기해주고 싶어 합니다. 전도서는 인생에 있어서 지혜를 가진 사람이라도 성공하지 못하는 5가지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특별히 9장과 10장에 걸쳐서 그것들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9장 11절, 12절 같은 말씀들을 보면 지혜는 미래의 이 불확실성 속에 있다. 그래서 지혜가 있어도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일으키실 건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지혜가 때로는 작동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또 두 번째로는 지혜가 있어도 사람이 가지고 있는 태만이나 또는 부주의가 있을 때 그것을 제대로 잘 활용하지 못하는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9장 13절에서 16절에 또 이야기합니다. 또 지혜가 있어도 작은 어리석음이 있으면 그것이 또 걸림돌이 돼서 이 지혜가 쓸모 없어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9장 17절에서 10장 1절에 또 설명을 하고, 지혜가 있어도 때로는 이 통치자의 변덕스러움이나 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외부적인 환경에 의해서 그것들이 또 별로 의미가 없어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10장 2절에서 7절에 또 보여줍니다.
또 지혜가 있어도 타이밍 또는 시기가 잘 맞지 않으면 그것이 적절하게 지혜가 활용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을 10장 8절 또 9절 이런 말씀을 통해서 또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 지혜가 있어도 지혜자라 할지라도 어리석은 자와 또 일반이다라고 말하는 그러한 이 전도자의 이야기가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지혜가 있고 똑똑하기도 하고 또 많은 경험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결국에는 이 주변에 있는 이러한 여러 가지 다양한 환경들과 또 하나님께서 어떤 일들을 일으켜 가실지 알지 못하는 것들로 인해서 결국에는 우리가 많은 지혜를 가져도 잘 활용하지 못하고 또 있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딱 들어맞지 않아서 어려움 가운데 빠지는 경우들을 종종 봅니다. 그러나 전도서가 분명히 얘기해 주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어진 삶 속에서 오늘을 최선을 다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해줍니다. 솔로몬이 장래의 일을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부지런하게 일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이야기하면서 11장 3절에서 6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내가 알지 못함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내가 알지 못하느니라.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라고 말하면서 세상이 돌아가는 일들이 이 아이가 엄마의 뱃속에서 뼈가 어떻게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자라는 것 같이 그것을 알지 못하는 것처럼 그렇게 세상 만사가 돌아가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으면 어떻게 추수를 하겠냐. 파종을 해야 거기에 추수를 할 것이고, 또 구름만 바라보고 비가 언제 올지 사람이 구름만 바라보고 그냥 손 놓고 있다고 하면 얻어지는 게 무엇이 있겠느냐 하면서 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를 따라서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은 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그러니 오늘 삶에 최선을 다해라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솔로몬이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이 불확실성이 있고 지혜가 있다고 해도 또 우매자랑 똑같다 하니, 뭐 인생이 다 그런 거니 그냥 한번 지나가는 인생이니 그냥 손 놓고 있자라고 하는 것은 정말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주어진 삶이라는 기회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삶을 잘 관리하고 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길들, 하나님께서 이미 이것이 생명의 길이다라고 보여주신, 지혜의 길이다라고 보여주신 그것을 잘 따라가려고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이다. 그것이 참 지혜다라고 하는 것을 또 우리 전도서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두 번째로 전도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젊은 시절은 생각보다 빨리 지나가고 사망이 다가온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그 11장 9절부터 12장 14절까지의 말씀들 중에 특별히 1절부터 쭉 우리 9절까지 8절까지 등장하는 본문은 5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인생의 노년에 일어나는 일들을 은유적으로 비유하는 것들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본문에 이 달빛, 2절에 나타나는 달빛, 햇빛, 별빛 이런 빛들은 기쁨을 상징합니다. 기쁨을 상징하는 것들인데 구름이 자주 그것들을 이렇게 가리죠. 그것처럼 노년은 갈수록 어두움을 증가시키고 기쁨을 점점 점점 이렇게 상실하게 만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을 비유적으로 말해주고 있고, 3절에 등장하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다 라고 하는 그것은 손발이 약해져서 힘이 빠지면 손을 떨지 않습니까? 그것을 상징하는 것이고, 힘이 있는 자들이 구부러진다라고 하는 것은 다리와 허리가 이렇게 점점 구부러지고 어그러지는 그것들을, 기력이 없어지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고, 맷돌질하는 자들은 적음으로 그칠 것이다 그랬는데 이가 이 맷돌질하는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치아가 이제 적어지고 빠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창들로 내다보는 자가 어두워질 것이다. 노안으로 눈이 시력이 약해진다라고 하는 것을 비유적으로 보여줍니다. 또 4절 말씀 보니까 길거리 문들이 닫혀질 것이다. 치아가 빠져서 입이 오그라들고 또 혀의 소리를 인하여 새소리를 인하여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나이가 들면 잠이 줄어들지 않습니까? 그것을 상징하는 것이고, 또 음악하는 자들은 다 쇠해질 것이다 하면서 청력이 약해진다. 또 5절 말씀 보니까 높은 곳을 두려워하고 길에서는 놀랄 것이다 하면서 활력이 없고 모험보다는 안정을 택하는 모습, 또 살구나무가 꽃이 필 것이다 라고 하는 이것은 살구나무의 이 꽃이 흰색이거든요. 머리칼이 세워져서 머리가 하얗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렇게 기력이 없고 소욕이 그친다. 식욕, 성욕들이 이런 욕구들이 점점 감퇴되고 사람이 영원한 집으로 돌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무덤 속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비유적으로 긴 노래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공감하는 것들이 좀 많지 않으십니까? 점점 점점 인생은 생각보다 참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어릴 때는 빨리 어른이 되고 싶어하고 시간이 참 빨리 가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이내 어른이 되면은 젊을 때를 그리워하고 또 시간이 너무너무 빨리 지나가서 어떻게 그렇게 이렇게 점점 내 육친이 힘이 빠지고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때로는 서글퍼져지고 또 그런 것들로 인해 낙담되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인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인생은 빨리 지나간다라고 하는 것을 너무 참 중년 이후는 빨리 공감을 하는데 청년들은 그것을 잘 알지 못하죠. 죽음의 문턱이 가까워오는 것을 절감할 때는 훨씬 더 그것이 가속화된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 이룬 것이 무엇입니까? 애달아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살면서 얻지 못해서 애쓰는 것들은 죽음이 다가오면 그것들조차도 의미가 점점 사라집니다. 큰 집에 사는 것, 좋은 차를 타는 것, 좋은 명품으로 입는 것, 나이가 들면 다 의미가 없어져 버리는 것이죠. 전도서는 분명히 말합니다. 9장 4절부터 6절의 새 번역을 보니까 살아있는 사람에게는 누구나 희망이 있다. 비록 개라고 하더라도 살아있으면 죽은 사자보다 낫다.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가 죽을 것을 안다. 그러나 죽은 사람은 아무것도 모른다. 죽은 사람에게는 더 이상 보상이 없다. 사람들은 죽은 이들을 오래 기억하지 않는다. 죽은 이들에게는 이미 사랑도 미움도 야망도 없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어떠한 일에도 다시 끼어들 자리가 없다 하면서 살아있는 오늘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것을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젊은 시절을 즐기되 노년과 사망의 날이 다가오니 젊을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젊을 때부터 오늘 하루의 삶을 누릴 수 있다면 얼마나 복된 삶이겠습니까? 죽음이 다가오는 것들을 느끼면서 두려워 떨면서 오늘을 누리지 못하는 것도 참 어리석은 일이고, 젊을 때 이것이 정말 영원할 거라 생각하고 나는 절대 늙지 않을 거야, 나는 저렇게 우리 아버지, 어머니, 할머니, 할아버지처럼 저런 날이 오지 않을 거야, 그런 생각조차도 하지 않고 오늘을 그냥 이렇게 허비해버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것은 정말 귀한 선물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젊은 시절, 오늘을 즐기되 노년과 사망의 날이 다가와 오니 오늘 젊은 날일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순리를 잘 깨닫고 그 길을 걸어가면서 그 안에서 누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들을 풍족하게 즐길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인생의 지혜다라고 하는 것을 전도자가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저자는 이 세상의 모든 인생들이 하는 것처럼 모든 인생들이 가는 길들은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노년이 되면 오늘 우리가 고민하고, 노년이 되면 오늘 몸이 좀 아픈 오늘이라도 그 그리워하는 오늘이 바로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두 가지 측면에서 전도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지혜롭다고 말합니다. 첫 번째는 영원토록 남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 이루어지는 그것이 남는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면서 하루빨리 그 지혜를 깨닫고 우리 인생을 하나님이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그 지혜의 길들 가운데 편승시키는 것이 정말 이 세상에 우리 인생이 헛되지 않고 영원한 계획 속에 동참되는 복된 일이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혜의 길대로 잘 따라가라 라고 하는 것을 당부합니다. 또 두 번째로 지혜의 길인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사는 것은 우리의 삶에 많은 불확실성이 있어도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불확실성이 많아도 지혜가 주는 행복을 지혜의 길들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더 많이 누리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지혜의 길을 따르는 순간 오늘부터 우리는 그 영원을 우리의 삶 가운데 누리게 되는 것이죠. 지혜로운 길들을 따르는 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주시는 많은 복들을 오늘부터 더 풍성하게 누리게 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말합니다. 12장 1절, 2절 말씀 보니까 새번역으로 보겠습니다. 젊을 때에 너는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여라. 고생스러운 날들이 오고 사는 것이 즐겁지 않다고 할 나이가 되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두워지기 전에, 먹구름이 곧 비를 몰고 오기 전에 그렇게 하여라 하면서 젊을 때에 바로 오늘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지혜의 길을 따르게 되는 것이 정말 더 많은 누림이 되는 복된 삶, 지혜로운 삶이다 라고 하는 것을 당부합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이 삶 속에 매일매일 그 순간순간 속에 하나님의 계획 속에 하나님께서 오늘 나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셨고, 또 우리 가정에 보내셨고, 내 직장에 보내셨고, 또 내 교회에 하나님께서 보내셨으니 그 하나님의 뜻 안에 우리가 잘 순종해 걸어가자. 그래서 하나님의 그 영원한 계획 속에 우리가 동참하자라고 하는 그러한 기도로 오늘 이 새벽에 나아가셨으면 좋겠고, 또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에게 많은 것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때로는 나의 마음을 찌르기도 하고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근심이 되는 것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분명히 복으로 성도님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것들을 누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즐겁게 오늘 하루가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지혜의 길을 걸어감으로 그것을 누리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이 두 가지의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시고 각자의 개인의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이 참 지혜가 없습니다. 하나님, 오늘만 저희가 보기 때문에 하나님, 저희들이 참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가슴 아파하고 눈물을 흘리며 힘들어하는 삶들을 살아가는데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님 저희들에게 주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 저희들이 순종해 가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그것을 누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기회들을 하나님 누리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